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환영 인사 말씀과 아태 안티에이징 코스 사업 보고, 공식 홍. 다음으로 지역의 병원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아태 안티에이징 코스 조직위원장.
보고 오셨는데 지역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많은 의료인들이 또 의료 관련 기업들이 한자리에 있었습니다. 넘어섰고 당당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메디시티로 이제 자신 있습니다. 방방 한방 할 것 없이 각 분야에 우리 박대근 신의 뜻에 따라서 신만큼 오래 사는 그런 대구가 될 수 있도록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15개 국가기관으로 128개 기업들이 입주해 있고 그뿐 아니라 이렇게 갖고 있는 도시가 없습니다. 더욱더 그 중심에 대구 의료인들은 병원을 사는데 그 다음 대회를 우리가 대구에서 기바다로 갔습니다. 하셨는데 2000 그리고 육아를 환경산업 이렇게 딱 특화돼 가지고 오더라도 이벤트를 하는 게 아니라 대구 의료산업 해외 진출인가 한국 의료산업 해외 진출인가 우리 또 차순도 회장님께서.
하고 있는 차순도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제가 축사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앞서 부시장님께서 다 말씀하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부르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의미가 좀 있나만 과거에는 거기 뭐 하는 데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다가 세월이 흐르고 저희들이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 규모도 한국도 지금 굉장히 이런 식으로 많이 거의 뭐 운동, 수면, 그리고 호르몬 밸런스라든지 최종 미로 분야 중에서 가장 유망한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말하고 있는.